안녕하세요, 파이어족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분양하는 린파밀리에 분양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금 마련 계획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있는 공급 금액만 보시고 자금 마련 계획 세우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그 외에도 발코니 확장 비용, 기타 옵션 비용, 취득세랑 중도금 이자도 필요하거든요. 이 모든 항목들을 포함한 금액은 얼마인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엑셀 한 장으로 정리했고요. 제가 사실 엑셀로 만든 필요자금 계산기를 전에도 한번 배포한 적이 있는데 그때 구독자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 도움 많이 되었다고 감사의 표시를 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자주 만들어서 공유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칭찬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하지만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은 파이어족장을 일하게 합니다. 일 많이 시켜주세요. 그럼 이제 같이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은 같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 팔 블록에서 분양을 합니다. 공공분양이에요. 여기 옆에 세대수가 써져 있는데 공공분양에 삼백십팔 세대가 있죠. 이 물량이 이번에 분양하는 물량인 거죠. 육백오십구 세대가 아니라 삼백십팔 세대만 이번에 분양을 하는 겁니다. 이번에 당첨이 되시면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이고요. 전매 제한도 십 년입니다. 주택을 소유하시더라도 바로 매도할 수가 없어요. 십 년 후에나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전세 받아서 잔금 치르는 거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청약 당첨이 되시면 본인이 직접 실거주를 하셔야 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잔금을 치를 때 예전에는 전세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받아서 처리했었는데 그게 이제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과천은 아시겠지만 주변 시세가 십오억이 넘어갔죠. 현재 대출 규제 기준으로는 입주 시 주택담보대출도 불가할 전망입니다. 입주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이라서 그 사이에 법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현재 기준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법이 바뀌기를 기대하면서 자금 마련도 안 해놓고 대책 없이 기다리는 건 너무 위험하죠. 이 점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린파밀리에 단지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위치해 있고요. 입지 분석은 제가 추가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어요. 워낙 좋으니까 두말하면 잔소리인 것 같습니다. 사 호선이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도 편리하고요. 여기 인덕원역에 지티엑스도 들어오니까 더 빠른 시간에 서울 진입 가능하십니다. 이 정도만 언급하고 빨리 넘어갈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공급금액입니다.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고요.
중도금은 총 육 회에 걸쳐서 납부하게 되는데 사 회차까지는 중도금 대출이 되고요. 이 회차는 잔압하셔야 합니다. 사 회라도 중도금 대출이 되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겁니다. 요새 분양가가 구억 원이 넘어가 버리면 중도금 대출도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청약을 할 엄두를 못 내죠. 정말 현금 부자들만 위한 청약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구억 초과하면 중도금 대출 안 된다는 기준은 좀 수정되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단, 갚을 능력이 되는 실거주 목적의 무주택자 분들에게만요. 어쨌든 여기서 중도금도 이자가 있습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고요. 잔금 치를 때 같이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금은 이십 퍼센트예요. 융자금 제외 금액, 융자금 뭐 이렇게 두 칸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저희랑은 상관없습니다. 건설사에서 빌린 돈이라서 따로 구분해 둔 것이고요. 분양가에 다 포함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공급 금액은 이렇게 해서 팔십사 에이 타입이 팔억 오천, 팔십사 비 타입이 팔억 사천입니다. 다음으로 옵션 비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 옵션 관련된 내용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도 그걸 보고 작성한 거고요. 지금 이 엑셀 파일에 기입되어 있는 금액들은 제 기준에서 작성된 거예요. 제가 만약 청약 당첨이 돼서 옵션을 선택하게 된다면 어떤 것들을 선택할 것인지 결정을 하고 이에 따른 금액을 각각 입력해 본 거죠. 발코니 확장은 필수입니다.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저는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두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기 세 대만 설치하는 금액은 지우겠습니다. 현관 중문도 하려고요. 지금은 제가 중문이 없는 집에서 살고 있는데 이사를 가게 되면 중문은 한번 설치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가전은 인덕션이랑 식세기만 하려고요. 나머지는 다 지우겠습니다. 아, 식세기는 꼭 하고 싶네요. 제가 설거지를 거의 매일 하는데요. 정말 너무 힘들어요. 이건 좀 한번 사서 설치해보고 싶습니다. 이 옵션들은 철저히 제 취향과 제 기준에서 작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엑셀 파일을 켜놓고 옆에 입주자 모집 공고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켜놓은 상태에서 하나하나 골라가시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천 린파밀리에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렇게 평면도에 옵션 내용을 표기한 이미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더 명확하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평면도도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옵션 선택을 다 하시면 여기 옵션 합계란에 금액이 합산됩니다. 과천 린파밀리에는 중도금 대출이 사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사 회차까지 중도금 대출이 나오고 이 회는 잔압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자 후불제이기 때문에 중도금 이자가 얼마 정도 나올지 이자율을 삼 퍼센트로 가정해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이 수치는 정확하지 않은 거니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참고만 하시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에서 중도금 대출과 관련된 신경 쓰이는 문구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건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서 같이 좀 읽어볼게요. 중도금 대출 관련 세부 내용은 추후 별도 공지 및 안내 예정이며 사업주체가 지정한 금융기관을 통해 융자 가능하나 융자 금액은 향후 정부 정책 등에 따라 중도금 대출 등이 제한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이러한 제한에도 불구하고 공급 금액을 본인 책임하에 조달하여 기일 내에 납부하여야 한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계약을 하고 시기에 맞춰서 중도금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정책이 바뀌어서 대출이 제한된다 하더라도 그 귀책은 수분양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설마 그럴 일이 있을까 싶긴 한데요. 암튼 모집 공고 읽으면서 좀 신경이 쓰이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취득세 같이 보시겠습니다. 엑셀 파일에 참고하시라고 요약표를 넣어두었어요. 이 표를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린파밀리에는 팔사 타입밖에 없어서 농어촌 특별세는 가산되지 않습니다. 분양가 금액 구간에 따라서 적용되는 취득세율이 다르기 때문에 타입과 층마다 취득세가 모두 달랐어요. 지금 당장 납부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금액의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자금 마련 계획 세우실 때 반드시 고려해야겠죠. 일시납이 어려우신 분들은 카드 할부로도 납부가 가능합니다. 최대 육 개월까지 할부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 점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총 합계 금액까지 계산해 보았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에 찍혀있는 공급 금액이랑 차이가 좀 있죠. 대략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까지 차이가 날 겁니다. 개인이 선택하는 옵션에 따라 차이는 좀 있겠지만요. 이 엑셀 파일은 제 블로그에 업로드를 해두었습니다. 제 블로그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둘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잘 활용해 주시고요. 다운로드 받으실 때 제 블로그에 이웃 추가 한 번씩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특별공급은 팔월 이십삼일, 일 순위 청약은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이때까지 평면 타입도 결정하시고 자금 마련 계획도 잘 세우셔서 성공적인 청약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